안녕하세요, 최경환입니다. 자, 지금 이곳은 중대초등학교 야구부 오늘 방문을 했는데요. 자, 오늘도 우리 중대초등학교 야구 선수들과 좋은 시간, 또 야구에 도움이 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 아디오스. <laughs> 빨리 연습해.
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사인 받아야겠다.
<laughs> 투수야?
네?
투수야?
네.
볼 좋네. 너도 투수고?
네?
투수?
투수랑 일루수 같이 보고.
같이 해. 코치님 작년에 봤나?
네.
그래? 기억하는구나.
네.
잘 있었어?
네.
체격이 더 좋아졌네. 밥을 많이 먹었나 보다. 그지?
네.
열심히 해.
네.
우리 이름이 뭐야?
네, 송경찬이요.
크게.
송경찬이요.
송경찬?
송경찬.
그러니까 송경찬?
네.
포지션은?
일루수요.
일루수? 몇 학년?
5학년이요.
화이팅해.
네.
오케이. 어?
김한결.
김한결. 화이팅! 한결이 스윙 좋네. 어우.
좋은데? Good 스윙인데? 나이스 배팅. 우리 이름이 뭐야? 이름이 뭐야? 큰 소리로. 오윤호? 화이팅! 유호빈? 화이팅! 나이스 배팅. 나이스 배. Good.